3040 직장인의 경제적 독립을 돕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한 아빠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상품 소싱 그리고 등록을 매일 하루에 한두 개씩 주 5일간 꾸준히 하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이제 좀 영상의 반응이 좋아서 제가 단톡방을 만들어서 몇 분들에게 의견을 들었어요. 그랬더니 썸네일 같은 걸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썸네일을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을 드릴 거고, 여기서 썸네일이 왜 중요하냐면 쿠팡 같은 경우에 저희가 지금 위탁 판매를 하잖아요. 도매꾹이나 뭐 온채런이나 이런 데서 위탁을 할 때 썸네일까지 그대로 가져오면 매칭을 당합니다. 이 매칭을 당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실컷 뭐 예를 들면 리뷰도 쌓고 뭐 했던 것들이 한순간에 날아갈 수도 있고, 그렇게 올리는 업체들 그리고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 셀러들이 너무 많아서 그 도매꾹에 있는 그 같은 사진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올리다 보니까 서로 매칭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썸네일을 약간 바꿔줍니다. 바꿔주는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면 그거 보고 하시면 이렇게 하면 되네? 라는 생각도 드실 거고, 그리고 생각보다 빨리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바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도매꾹에서 소싱을 하시겠죠. 제가 예를 들면 발매트를 소싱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썸네일을 이걸 그대로 가져다 쓰면 분명히 매칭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쓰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 밑에 이 사진 말고 뭐 이런 사진도 있고 다른 사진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 사진도 있고요. 이거는 웨이를 까셔야 돼요. 저는 네이버 웨이를 아주 편하게 쓰고 있는데, 웨이를 까시면 여기 보시면은 캡처가 있거든요. 캡처를 통해서 직접 지정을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복사를 해요. 복사를 한 다음에 미리 캔버스에 가셔서, 미리 캔버스 현재 무료고요. 그 다음에 뭐 폰트 같은 거 쓰려면은 약간 돈만 내시면 되는데, 만 얼마만 내시면은 폰트까지 다 쓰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 하시면 썸네일 같은 거나 상세 페이지 할 때 금방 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썸네일은 크기가 1000이에요. 픽셀이 1000. 그래서 여기서 직접 입력으로 하시고, 저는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1000, 1000 하신 다음에 적용하고 붙여 넣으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이거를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배경으로 만들기 하면요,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거를 다운로드 하시면은 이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걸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아니면은 이런 방법도 있어요. 이거를 누끼 컷을 탈 수 있습니다. 누끼. 지금 제가 다시 여기서 이 사진을 캡처를 해요. 캡처를 한 다음에 복사를 한 다음에 이 사이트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remove.bg. 이렇게 remove bg거든요. remove.bg. 이게 누끼컷 따는 사이트예요. 여기에 컨트롤 V를 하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이걸 다운로드 받아요. 그럼 이걸 가지고 미리 캔버스에 다시 들어가세요. 아까 전에 누끼 거 딴 거 있죠? 누끼 거 딴 거를 여기다 붙여놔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최대한 크게 키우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돌릴 수도 있죠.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회전도 돼요. 여기다가 저는 이제 그림자 같은 걸 넣거든요. 그림자 이렇게. 그래서 그림자를 살짝만 넣어줘요. 여기 보시면 그림자가 있어요. 그림자 없앨 수도 있고 만들 수도 있고. 그럼 여기서 그림자 거리를 조금 낮춰 이렇게. 여기서 고해상도 다운로드 받으면 또 마찬가지로 다른 느낌의 썸네일이 또 만들어졌죠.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우선은 썸네일하고 모바일 폰에서 화면을 최대한 크게, 그 제품의 크기가 커 보일수록 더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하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쿠팡에서 매칭 안 당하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제일 중요하죠. 매칭 안 당하는 거. 그럼 이렇게 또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제품을 가지고 여기 있잖아요. 이 제품을 제가 캡처를 해요. 또 캡처를 한 다음에 복사하고 1688 사이트 있거든요. 1688 여기다가 붙여넣어요. 그럼 이렇게 나와요. 저 그냥 컨트롤 V를 한 거거든요. 붙여넣으면 그럼 그림 찾기를 해요. 그림 찾기를 누르면 이렇게 돼요. 다시 여기서 캡처한 다음에 여기다가 클릭을 한 다음에 컨트롤 V를 눌렀어요. 그리고 그림 찾기를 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지금 이 제품이잖아요. 이 제품하고 이 제품이 거의 유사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다른데 유사한 사이트, 유사한 지금 1688 들어와서 여기서 이 사진을 캡처해가지고 복사한 다음에 미리 캔버스에서 배경으로 만들기, 이렇게 한 다음에 다운로드해서 쓰셔도 됩니다. 이러면은 매칭될 확률이 좀 적어요. 썸네일은 전 이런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기 때문에 도매꾹에 있는 거 그대로 가져 쓰시면 매칭 당하니까 이거를 누끼 것을 따가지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 밑에 상세 페이지에 있는 사진을 캡처해 가지고 누끼 것을 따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1688에다가 컨트롤 V 해가지고 검색한 다음에 다른 판매자, 중국의 다른 판매자가 그 동일한 제품을 많이 팔고 있거든요. 그 밑에 보시면 상세 페이지가 있잖아요. 그 상세 페이지에 있는 사진을 캡처해서 누끼 것 따서 하실 수도 있고요. 방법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썸네일에 대해서 만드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그 매일 상품 등록하고 소싱하고 등록하고 이거에 대해서 최대한 좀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또 차례대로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꼭 잘 봐주시고 시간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